자, 특강 6번째 시간입니다. 자, 활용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활용이라는 것은 우리가 식을 써야 되는 건데 식을 쓰기 이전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지, 미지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거 이렇게 한글로 쓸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미지수를 가지고 플러스 수식을 이용하여 이제 식을 만들게 됩니다. 방정식을 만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예제 1번 들어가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달력에서 4개의 날짜를 이렇게 묶어 세트로 이렇게 딱 묶는단 말이야. 묶을 때 그 네모 안에 4개의 수의 합이 80이 되도록 하는 4개의 날짜를 구하시오. 자, 노가대하지 마시고 우리 미지수를 일단 설정합시다. 선생님 8, 9, 15, 16 이거 답 아닌가요? 아니야. 그렇게 이제 막 여기 4개의 세트로 해서 열심히 80이 되는 거 찾지 마시고 우리가 미지수를 일단 설정해서 식을 세워보자. 자, 미지수 어떻게 할까? 여기 4칸이라면 여기 하나를 x로 잡을게. 그러면 그 다음 날은 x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리고 x의 그 일주일 후의 날은 x 플러스 7이 되겠습니다. 그치? 그리고 x 플러스 7일의 다음 날이니까 여기는 x 플러스 8이 되겠네요. 그치? 이렇게 4개가 세트로 이렇게 묶였을 때 얘네들을 다 더해서 80이 된다. 그러면 x 플러스 x 플러스 1 더하기 x 플러스 7 더하기 x 플러스 8이 80이 된다라고 이제 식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X 몇 개 있습니까? 좌변을 우리 정리를 해봅시다. 4개 있네. 그렇죠? 그리고 자, 1과 7, 8은 더해서 16인데 자, 우변으로 옮겨주자. 그럼 80 빼기 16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계산하기 전에 딱 보자마자 4의 배수니까 약분 털어볼까? 아, 이거 칸을 조금 그 계산을 잘못했다. 칸 계산을 잘못해서 자, 여기다가 이제 이어서 쓸게요. 자, 4로 약분을 했더니 좌변은 x만 남고 우변은 20 빼기 4가 되겠습니다. x는 16이 되겠죠. 그렇다면 정답은 4개의 날짜를 다 구해야 되니까 16일, 17일, 그 일주일 후인 23일, 24일이 되겠습니다.
유제 1번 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달력에서 4개의 날짜를 동그랗게 묶었을 때 동그라미 안에 4개의 수의 합이 100이 되도록. 자, 이제 이 4개의 숫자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 뭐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를 x로 잡으면 그 다음 날은 x 플러스 1 하루고 그 일주일 후 x의 일주일 후는 x 플러스 7이야. 그리고 그 일주일 후에 또 하루 지난 거는 x 플러스 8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4개의 합이, 이 4개의 합이 100이 된다. 자, 그러면 정리해보자. 4x가 되고 얘가 16이죠. 16이고 여긴 100이야. 얘도 마찬가지 4의 배수니까 우리 약분을 털어보자. 탁탁탁 이렇게 x 플러스 4는 2, 5 이렇게 되겠죠. X는 자, 얘 넘어가요. 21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1일, 22일, 28일, 29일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식을 한번 세어보시고 괜찮죠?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 보여서 막 책 넘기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죠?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롭게 식을 쓸 수 있을 때까지 활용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